네, 국민의힘 7.23 전당대회 당대표에 출마한 후보자들이 6.25 전쟁 74주년이던 지난달 25일 한국의 핵무장을 놓고 격돌했습니다. 오늘 경제트렌드 따라잡기 코너에서는 이 내용 중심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최요한 시사평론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평론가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최요한입니다.
자, 평론가님, 난데없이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자체 핵무장론이 좀 불거졌습니다.
예.
나경원 의원이 첫 깃발을 들었네요.
그렇습니다. 6.25입니다. 이제는 우리도 핵무장을 해야 합니다. 라고 나경원 후보가 페북에 썼습니다. 이유는 국제정세와 안보 환경이 변하고 있다라는 이유인데요. 이렇게 나오니까 나머지 후보들이 즉각적 핵무장론에 거리를 둡니다. 워싱턴 선언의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해 확보를 통해 대북 핵 억제력을 강화할 때다. 원희룡 후보가 그렇게 얘기했고요. 한미 간 핵 공유 협정을 맺는 게 더 현실적인 방안이다. 윤상현 의원. 그리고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은 일본처럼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핵무장할 수 있는 잠재적 역량을 갖추는 게 지금 시점에서 필요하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것은 현재 한반도의 정세가 심상찮고 북과 러시아 사이에 포괄적인 전략적 동반자 협정이 맺어지면서 한반도의 정세가 요동치는 상황에서 집권 여당 당대표 선출 전당대회 과정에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자체의 핵무장론이 튀어나왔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네. 자, 한반도 정세가 어수선한 상황에서 우리나라 자체 핵무장 이야기가 또 나오니까요. 미국도 좀 섬찟 놀라는 표정인데 워싱턴 선언으로 충분하다 이렇게 선긋기를 했네요.
커트 캠벨 국무부 부장관이 미국 외교협회에서 기자들이 질문을 했어요. 한반도의 핵 억제력 강화하기 위해서 워싱턴 선언 왜 추가 조치가 필요하냐고 생각하냐. 이게 이제 한국에서 핵무장론 얘기가 나올 때 기자들이 질문한 거죠. 그러니까 이 커트 캠벨 국무부 장관이 워싱턴 선언이 우리가 지금 대응하는데 필요한 것을 제공했다. 뭐 하면서 우리는 구체적인 단계를 이행하는 것을 목표를 맞춰야 되는데 굉장히 외교적 수사라는 것 자체가 참 알아듣기 힘들게 돌려서 이야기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워싱턴 선언 있고 그에 따라 단계적 행동을 하면 된다. 한국의 독자적 핵무장 같은 건 필요 없다. 왜? 워싱턴 선언이 있으니까. 무슨 순환론 같은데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자, 그만큼 워싱턴 선언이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처럼 들리는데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이 워싱턴 선언이 도대체 무엇인지 한번 짚어주시죠.
이 작년에 다 기억하실 건데 작년 4월 26일 날 한미상호 방위조약 체결 70주년을 맞아서 한미 정상회담에서 채택한 합의 문서죠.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국제 비확산 체제의 초석인 핵확산 금지조약 NPT상 의무에 대해서 한국의 오랜 공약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와 미 합중국 정부 간의 원자력의 평화적 이용에 관한 협력협정 준수 재확인. 이거 해석하다 보면 한국의 독자적 핵 개발은 인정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예.
예, 두 번째로 한미 간 차관보급 상설 협의체로 핵 협의 그룹을 만든다. 이거는 이제 이걸 통해서 동맹 간의 정보 공유, 공동기획, 공동실행체계, 협의체계를 더욱 강화시켜서 핵 확장 억제의 실행력을 높인다라고 이야기는 됐습니다. 핵 협의 그룹을 통해서요. 근데 저는 이걸 보면서 진짜? 정말? 그 핵 관련돼서 확장 억제의 실행력이 높아지나? 의구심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전략 핵 잠수함의 한국 기항 등 전략자산의 정례적인 가시성 증진. 그러니까 핵 항모나 핵 잠수함이나 뭐 사실상 자주 한반도에 등장해서 상시 배치에 준하는 효과를 발휘해라. 이 의미입니다. 이 세 가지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는 그때 박진 외교부 장관은 핵 억지로 계기가 만들어졌다라고 평가하지만 부정적인 평가는 한국에 대한 족쇄가 강화됐다. 한국민의 불안을 근원적으로 해소할 조치는 이번에도 없었고 미국이 워싱턴과 뉴욕이 핵공격 당할 위협을 무릅쓰고 과연 서울을 보호해줄 것이냐라는 질문에 답이 못 된다. 이거 누가 이게 부정적인 평가를 했냐면 조선일보에서 이런 부정적인 평가를 했습니다.
예. 자, 우리나라에서 독자적인 핵무장을 이야기를 하니까 담당자가 워싱턴 선언이면 충분하다라고 답을 준 셈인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우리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핵 개발을 할 능력이 있다는 또 우회적인 또 해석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자면요.
예.
대한민국은 단기간에 핵무장을 할 수 있는 기술적, 재정적 역량이 충분합니다.
하려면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럼요.
예.
예. 뭐 핵 개발에 필요한 기간을 뭐 6개월에서 1년 정도 잡던데요. 저는 한 3개월이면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우라늄 농축과 플루토늄 추출 기술을 우리가 보유하고 있고 특히 레이저 우라늄 농축 기술은요. 세계적입니다. 예. 그리고 핵 개발을 위한 고폭, 기폭, 유도장치 우리 다 가지고 있고요. 플루토늄 탄 같은 경우는 슈퍼컴퓨터와 인공지능을 이용한 가상실험을 통해서 핵실험 대체할 수 있고요. 우라늄 탄은 핵실험 아예 필요 없습니다. 지금 국내에는 사용 후 핵 연료에 플루토늄 있고 이거 순도 높으면 이게 핵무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1년만 버티면 핵보유국으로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재 오더라도 1년만 견디자. 뭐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참 순진한데 외국의 제재라는 게 가장 먼저 타격 입는 게 원자력 발전이거든요. 우리나라 전력 생산 30% 차지하는데 이거 어떡합니까? 수출 금융, 인도나 북한, 파키스탄 같은 경우는 수출 국가가 아니에요. 금융 개방 잘 안 돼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다 수출이나 금융 개방돼 있거든요. 형식적인 제재를 가하더라도 엄청나게 치명적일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핵무기는 개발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독자적 핵무장 가능해요. 그러나 이거는 기술이나 재정이나 과학의 문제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생각해보면 우리나라도 꾸준히 핵 개발에 대한 열망도 또 과거에는 있었고요. 실제 실행으로도 옮기려 하지 않았었을까요?
그렇죠.
그런 사례가 있었죠.
박정희 정권 때, 박정희 정권 때 72년도, 73년도부터 꾸준히 핵 개발을 위한 움직임이 있었고요.
예, 그렇죠. 예.
그때 미국이 반대하니까 프랑스랑 같이 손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그때 국영 원자력 기업 SGN에서 계약하려고 했는데 그게 실행됐으면 연간 20kg의 플루토늄 추출도 가능했다라고 얘기해요. 이렇게 되니까 미국에서 계속 CIA 요원들이 국방부, 과학기술처, 뭐 장관은 물론 부서장까지 계속 따라붙어서 이렇게 압력을 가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박정희 대통령한테 저항 끝까지 가겠다는 결정적인 제재를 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엄청난 압박을 하는 바람에 결국은 두 손 두 발 다 들 수밖에 없었고, 그때 박정희 대통령이 11.6 사건으로 사망 직전까지 보고받은 게 핵개발이 88%까지 가능했다. 막판에 우라늄 농축분 마련 옐로우케이크까지 받았다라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그래서 나중에 11.6으로 박정희가 사망 이후에 이거는 핵개발과 관련이 있다라는 음모론까지 대두될 정도였습니다.
예. 결국은 뭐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정치 또 외교의 문제라고도 보이는데요. 북러 정상회담의 후폭풍이자 또 안보 불안으로 등장한 이 자체 핵무장론, 과연 이게 현실성이 있는 이야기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나라 국정원 산하 국가안보전략연구원이 자체 핵무장을 포함해서 북핵 대응 옵션 다각화를 검토해야 된다고까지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번에 트럼프 진영에서 앞장서서 한국의 핵무장 가능성도 언급하고 있는데, 트럼프는 돈이 중요한 사람이잖아요. 한반도 문제 해결의 주도권을 한국에 넘겨서 한미 동맹의 비용을 줄이겠다는 취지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핵무장 하겠다라고 하면 제일 첫 번째 부딪힌 게 NPT 탈퇴예요.
예.
NPT 10조 1항은 자국 안보에 비상사태 발생 시 3개월 전에 유엔 안보리에 설명하고 탈퇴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도 그렇게 해서 탈퇴했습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나라가 미국과 충분히 협의해서 핵무장을 위해 NPT를 탈퇴한다.
미국도 이해하고 넘어간다 하더라도 중국과 러시아가 이해 못합니다. 탈퇴 막으려고 하죠. 그리고 한국에 대한 제재 결의안 상정할 가능성이 크죠. 근데 그러면 이러면 미국이 그거 중국이나 러시아, 유럽의 제재 결의안을 미국이 거부권을 행사해서 막아줄 거다. 이론적으로 한국은 유엔 제재 피할 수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뭘 믿고 그런 얘기합니까? 예? 미국이 NPT 최후의 안보, 핵안보 시스템 이거를 무너뜨리면서까지 오로지 한국만을 위해서 거부권을 행사한다? 전 그런 거 믿지 않아요. 만약에 한국이 그렇게 해서 NPT 탈퇴하고 핵을 가진다라고 하면은 당장 옆에 있는 나라, 일본에서 당장 핵무장하려고 할 거고, 대만, 사우디 아라비아, UAE 모두 다 NPT 탈퇴하면서 핵 도미노, 핵 가지겠다고 주장할 텐데 그걸 미국이 어떻게 막아요?
예.
핵 도미노 현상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만 양해해주고 보호해준다면 우리는 NPT 제재 받더라도 1년만 버티면 핵 보유국 된다. 굉장히 순진한 발상이라는 거죠.
예. 자, 뭐 다른 방식으로 핵을 보유하는 방법이 이른바 잠재적 핵 능력 보유하는 것이라고 들었는데 이는 뭐 어떤 방법입니까?
쉽게 말씀드려요. 구체적으로 지금 사용 후 연료봉 재처리나 우라늄 농축하자는 것인데 이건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을 필요로 하거든요.
예.
워낙 사태가 엄중하니까 핵 자강론이 떠올랐고 그래서 당장 핵무기 개발에 들어갈 수 없으니까 그 전 단계까지 노력해야 된다. 잠재적 핵능력을 보유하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거든요. 여기까지 가도 난리가 날 겁니다, 아마. 예.
예. 자, 끝으로 오늘 하신 말씀들 좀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집권 여당의 이제 당대표 선거에서 이른바 독자적 핵무장 이야기까지 나오는 이런 상황, 우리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이게 이제 그 북러 우호 조약의 후폭풍으로 등장한 거지 않습니까? 그때 말씀드렸죠. 유사시 자동 군사 개입.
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북러 우호 조약 같이 북중 우호 조약이 있어요. 근데 그건 사문화됐어요. 왜냐? 구체적인 실행 계획 없이 선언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계속 동맹 동맹 했지 않습니까? 근데 푸틴은 단 한마디도 동맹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았어요. 이거는 굉장히 자세하게 들여다봐야 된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우크라이나 전쟁 끝나고 나서 향후에 복구 사업할 때 과연 북한과 손을 잡을 거냐, 대한민국과 손잡는 게 훨씬 더 낫지 않겠느냐는 생각이 저도 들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핵 자강론이 등장했습니다. 또 11월 달에 미국 대선에서 만약에 트럼프 정부가 들어선다 할 때 이 문제는 다른 식으로 이렇게 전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 그 전까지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공론화 작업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핵무장론이 타당한지 그렇지 않은지부터 한반도의 안정과 평화의 이 논쟁이 얼마나 포션을 가지고 크기를 가지고 있을 것인가.
평화는 돈으로라도 사야 되는 것인지 아닌지, 아니 누구 말대로 강력하게 힘으로 우선 다스려야 되는지 공론화돼야 되는데, 그리고 나서 제도화되는데, 과연 윤석열 정권이 외교력이 그리고 또 내부에서 이 공론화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지, 이견을 가지고 공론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 이견을 공론으로 만들 능력조차 있는 것인지 저는 굉장히 의구심이 되거든요.
예.
핵 자강론, 핵무장론, 말로는 되게 좋은데, 그더군다나 집권여당 대표 뽑는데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이걸 과연 전체 국민의 의지로 담아낼 수 있는 그릇들이나 되는지 참 걱정됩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요한 시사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